뻔한 드라마는 가라. 새롭고 참신한 소재의 새 드라마가 안방극장을 찾아왔습니다. 문근영, 천정명, 옥택연, 서우 네 명의 신세대 배우들이 뭉쳐 만들어진 신데렐라 언니.
네, 안녕하세요. 한정우 역할을 맡게 된 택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송은조 역을 맡은 문근영입니다.
고효선 역을 맡은 서우입니다.
홍기훈 역을 맡은 천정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라마 신데렐라 언니는 귀엽고 착한 국민 여동생이란 타이틀을 가진 문근영 씨의 차기작이라 기대도가 더 높은 작품인데요. 문근영 씨는 이 작품에서 신데렐라 언니인 송은조 역으로 파격적인 변신에 도전했습니다.
어, 이미 국민 여동생은 연하킴에게 가지 않았나요? <laughs> 벗어나기 위해서 이 작품을 선택했다기보단 그냥 이런 연기도 해보고 싶었고 이런 캐릭터도 맡아보고 싶었고 할 수 있다면 사람들에게 또 다른 이미지, 또 다른 문근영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마음속에 넣어드리고 싶긴 해요. 그건 근데 제 욕심이고. 네.
또한 신데렐라 언니는 최고 정상의 그룹 투피엠의 멤버인 택연 군의 첫 연기 데뷔작이 됐는데요.
처음 도전하는 거지만 어쨌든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고요. 이제 가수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멤버들 굉장히 많이 부러워하고 있고요. 어, 어쨌든 이제 가수분들이 연기를 하면서 많이 이제 도움이 됐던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 멤버들이 이제 저한테 굉장히 잘해달라고 또 부탁도 하고 으쌰으쌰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군 제대 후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천정명 씨. 여덟 살 차이의 택연 군과 라이벌로 등장하는데 부담감은 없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군대를 갔다 왔고 <laughs> 그다음에 제가 더 동안이잖아요. 그죠? 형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형인 줄 알았는데 여덟 살 어리더라고요, 저보고, 저보다. 일단 동안. 세 번째는 음, 택연이한테 뒤지지 않는 몸매? <laughs> 농담이고요. 어쨌든 뭐 없네요. 그거 말고. 예.
연륜.
연륜. 예, 나이가 많네요. 예. <laughs>
충무로의 블루칩, 깜찍한 연기파 배우 서우 씨는 동안 외모로 문근영 씨의 동생 역할로 열연을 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뭐 그런 건 없는데요. 매 작품마다 계속 학생 역할을 많이 했던 편이었던 것 같은데 많은 분들한테 어려 보이는 것처럼 제가 주입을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명의 개성 강한 배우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신데렐라 언니, 기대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티비엔 이뉴스 시청자 여러분, 신데렐라 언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